안녕하십니까. 채무 감축을 통해 재정 건전성 강화를 선포한 강원도가 이번엔 출자 출연 기관에 대해 칼을 빼들었습니다. 막대한 예산을 지원받는 기관에 대한 강도 높은 구조조정을 예고했습니다. 보도에 정동원 기자입니다.
스물여섯 개 강원도 출자 출연기관 수입니다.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 가장 많고 인구가 여섯에서 여덟 배나 많은 서울 스무 개, 경기 스물세 개보다도 많습니다. 최근 삼 년 새 여섯 개가 늘어 한 해 투입 예산도 사백억 원을 넘어섰습니다. 강원도가 공공기관 혁신을 이유로 출자 출연기관에 대해 구조조정에 칼을 꺼내들었습니다. 강원도가 밝힌 혁신의 이유는 유사 중복기능 조정과 민간 경합사업 정비입니다.
자료 자료 좀
운영 내실화를 위해 내년 말까지 기관수를 스물여섯 개에서 스물두 개로 감축합니다.
경제라고 정부기관에 놔둔 건 하고 정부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이제 재정 규모에 비해서 너무 많은 것이 이제 사실이고요. 그래서 이 재정 혁신 그 추진하는 차원에서 출자 출연 기관도 어 조금 더 어 구조조정을 해서 줄여 나가자.
사업 영역이 민간과 겹치는 강원심층수와 강원수출은 출자금을 회수해 민영화하고 열 명 이하의 직원이 연극 한 장르만 다루고 있는 강원도립극단은 문화재단으로 통폐합됩니다. 또 강원도 일자리재단 업무는 강원도 경제진흥원으로 이관해 통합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조정합니다. 고용 불안 해소를 위해 통폐합 과정에서 임원을 뺀 직원의 고용은 승계를 원칙으로 합니다.
기본적으로 통폐합할 때 이제 대표이사 임원은 고용 승계가 대상이 안 되고요. 어, 다만 직원들은 저희가 어, 의사가 있다 그러면 다 승계를 다 어, 하는 조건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. 기본적으로 통폐합할 때 이제 대표이사 임원 그래서 스물두 개가 출자 출연
강원도는 이와 함께 매년 실시하는 출자 출연기관 경영평가를 강화해 삼 년 연속 하회 기관은 경영 컨설팅을 받도록 하거나 추가 정비도 검토할 계획입니다.
표를 치른 그 이후에 아이오씨.
G1 News 정동원입니다.